여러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이 사항을 대통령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일 수 있습니다.
어, 예. 네네.
지금 대통령께서는요, 기간 연장을 이렇게 법원에서 여기서 비토할 것이라는 가능성은 그렇게 높게 보지 않았었습니다.
아하. 예.
그냥 기간 연장이 되고 또 검찰에서 저 사람들이 그냥 기소할 것이다 라는 대통령께서 뭐 동의를 하신다는 뜻이 아니라 그런 수순으로 갈 것이고, 그렇게 기소가 되면 더 이상 이제 수사한다 뭐 한다는 일도 없을 것이고, 그래서 법원에서 이 중순경에 이제 보석 신청을 해서 일단 보석 석방을 생각을 하고 계셨어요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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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왜냐면 몸은 나와야 되니까.
어, 예.
그런데 아, 예상을 넘어서 법원에서 연장 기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 변호인들이 흥분을 좀 했습니다.
법원에서 기각해버리니까, 음. 음, 좀 기대를 하게 됐어요.
해서 그래서 좀 기대를 했습니다만 대통령께서는 의연하게 오히려 우리를 너무 이, 이거에 예, 흥분하지 마라.
예. 너무 저 흥분하지 마라. 너무 기대하지 마라.
기, 기소할 가능성이 많고, 그러면 나는 여기서 하루 먼저 이틀 먼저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히려 저쪽에서 얼기설기라도 어떻게 기소하는지를, 왜냐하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게 대통령이 무슨 내란을 하냐.
음. 아. 음. 음.
내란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을 향해서 집권 세력, 집권자를 향해서 소위 그 판을 뒤엎겠다는 반란 세력이 하는 게 내란인 것이죠.
네. 어허, 예.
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뭐 종신 집권을 획책한다든가 또는 임기가 다 된 후에 어쨌든 우리의 어떤 그 헌법 체제에 안 맞게 연장을 해서 도를 넘은 욕심을 부리는 것 경우란 모를까.
음. 뭐 좀 연장하려고. 음.
지금 국가 비상사태로 판단하고 대통령이 헌법에 주어진 권한을 행사한 거에 대해서 이걸 가지고 내란으로 한다는 것은 그건 뭐 이 어느 도단 어불성설이라고 보고 있지만, 어쨌든 그 부분을 공수처나 또는 이 검찰에 경찰에 얘기해봐야 이거는 뭐 귀등으로도 안 듣는 그런 조직들이니 법원에서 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세요.
음. 네네. 어, 하하. 예. 법원에서, 음.
그래서 여러분, 연장이 기각 후에 이제 오늘 제가 오후에 한번 가볍게 했습니다. 그렇게 이 마음을 그렇게 가볍게 먹고 있지 않다, 의연하시다는 말씀 우선 드리겠고요.
아, 예. 네네.